난 제약 같은 건 정말 못 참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목숨을 빼앗는 게 중요하지 않은 것.
퍼스트
아, 나이스. 훌륭한데 이걸 더한다고?
단도는 많을수록 좋지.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.
뭐라도 끌어줘. 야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야, 이거는. 아, 오케이, 까비 까비. 아, 근데 생각이 너무 많았던 거 아니야?
그림자의 군인의 어머니지만
이 근거리 웨이브가 타는데, 와, 이 사람 잘한다. 일 점 사에 하나 태우네? 그래도 타는데 사십오 초? 그 정도 전에만 가면 돼서 먹어주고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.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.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, 이건 충분해.
상대 신드라가 직관 갔으니까 이런 거 밀어주고 텔 뺐고. 아, 바이게 우리, 우리 판테온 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감전 돌면 킬이긴 하거든요.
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.
까비. 이 안 맞았으면 땄을 텐데. 이러면은 이거 저 혼자 육 렙이죠? 이거 밀어서 이제 그거 해야 돼요. 집 가면은 라인 타는 거고 안 가면 다이브. 집 갔으니까 라인 좀 태워주고.
결코 날 통제하지 못했어. 난 정말
이거 띄워주고.
반드시 적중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받지 않아. 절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계속된다. 난 혼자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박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쉬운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플래시를 째긴, 아, 이게 궁이 일 초만 조금만 더 빨리 돌았어도, 그죠? 끌면 인정.
낡아 빠진 방식.
와, 이게 이가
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꽤 나쁘지 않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다 죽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나는
이러면 나쁘지 않아요. 아, 근데 이게 신들한테 이가 끊긴 게 마음이 아프네.
난 찰옥 같은 거 정말
트리플 킬.
와, 이거 이속 너무 빨라서 못 잡겠는데? 라고 하면서 잡아주는. 이게 벨트의 또 좋은 점이죠.
쳤어야지.
딜은 좀 약하긴 한데 이 변수 만들기가 참 좋아.
날 막겠다고? 너 최고의 날 통제하지 못했어.
지금부터 또 스노우볼 굴려서 템 채우면 돼요. 이게 벨트가 노딜이긴 한데 그거 스노우볼 굴려서 킬 이렇게 킬 먹으면 또 메꿔지거든요.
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이거든.
이번 판 벨트를 간 이유가 이 니코랑 판테온 이런 애들이 들어가줄 때 같이 한 번에 확 들어가는 게 좋아서 일단 가긴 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피해야 될 것도 많고. 어, 물리면 안 좋은데. 어,
제압되었습니다.
난 이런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하면 되죠. 어, 이겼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트페 싫지만, 근데 트페는 밴할 정도는 아니에요. 또 더블 찍었구나. 이거 트페한테 카 갖다 대면은 Q 찍었는지 더블 찍었는지 알 수 있어서. 아, 잠깐만. 야, 근데 골드카드 한 번에 뽑는 실력 뭐야? 벌써 어, 벌써 좀 무서운데? 일단 걸어주고요. 나이스.
내가 짜준 방식은 안 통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 아, 까비. 평타 다 왔으면. 트페는 지금처럼 최대한 교전으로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해야 될 역할은 정해져 있어요. 트페가 최대한 못 다니게 밀면서 압박하면 좋은데, 근데 이게 탐켄치가 있어가지고 조금 보면서 해야 되긴 해, 해요. 근데 탐켄치가 위에서 나오는 건 좀 변수였어. 아래에서 나오는 것까진 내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, 이거 럼블도 녹일만 한데 럼블도 딸만 하거든요. 럼블도 따볼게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럼블이 풀이 있어서 안 쓰면 뭐 잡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트페보다 잘난 게 교전 능력이라 그걸 잘 써야 돼요. 딱 그 유충 타이밍에. 사실 아까 그 유충 타이밍에서 터졌죠. 그 첫 번째 유충 교전할 때.
반갑군.
이거는 최대한 아껴가지고.
학살 중입니다.
그죠? 이게 헤르메스를 간 이유가 이런 일 대일에서 강점도 있어요. 트페가 카드 두 번 돌릴 때 뭐 돌려도 오케이. 나 헤르메스니까 그냥 맞고 궁 쓴단 마인드. 그리고 이제 합류해줘야죠, 이런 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입니다.
어, 야! 야, 이건 몰랐는데? 아니,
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?
이거 그냥 밴시 뽑을까? 솔직히 밴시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밴시 한번 가볼까요? 이게 트페궁의 면역이라 밴시가. 한번 가볼게요. 이거 가고 어차피 상대 에이피가 많거든요? 에이피, 에이피, 바루스도 에이피들이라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? 뭐, 용기는 가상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간은 충분하니까.
좀 아까운 게 근데 바루스가 나는 딱 그 한틱에 죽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풀을 아낀 건데 너무 아쉽네.
예, 내 솜씨는 깔끔한
그래도 어쨌든 이득 봐가지고 바로 먹었으니까 결과론적으로는 나쁘지 않아. 또 이 밴시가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
끝은 모두에게 나을걸?
트페는 밴시를 빼고 싶어 할 거야. 으, 빼주지 말고.
바보가 아니라면 알겠을걸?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근데 우리 팀 다 너무 잘하는데?
망할 순 없지.
얘 노플이긴 해, 탐켄치.
전장의 화신.
와, 애쉬야. 아니야, 우리 팀 다 너무 잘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세상
와, 감탄했다 이번 판. 애들 너무 잘해. 카이사가 잘 컸으면 좋겠네.
어디 이번 생은 내가 마감시켜줄까?
아, 큰일났다 이러면.
도망갈 길은 막혀버렸네.
이게 카르마가 와버리네? 아니 카르마가 여길로 온다고? 일 분 이십 초에? 음, 이건 조금 아쉽네요. 그냥 바로 빼도 근데 애매했겠다. 어차피
넌 끝났어.
이런 bottom에서 좀 이득을 봐주면은 기분이 좋긴 할 텐데,
예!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.
지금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감전들기 해줘야 돼요. 그냥 맞고만 있으면 안 돼요. 그냥 Q로 먹어주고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저들을 지켜지.
블럭.
아, 다행이다.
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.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.
아, 아깝다. 이거 육 레벨 찍었어야 됐는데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단검은 많을수록 좋지.
적 더블 킬.
어, bottom이 터졌는데?
보라지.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라인은 바뀌어서 앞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림자의 방향을 알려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주도권으로 한번 제압 챙겼고. 근데 빅토르가 일 코어 영겁을 가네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아, 갑분싸. 이러면 진짜 갑분싸인데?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속하게 무사히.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귀찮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영겁 빅토르는 확실히 딜은 약한데 잡기는 빡세네요. 이거 상대 빅토르 영겁이니까 솔직히 애들 좀 단단한 애들 많거든요? 이거 리치베인 갈게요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죽잖아. 내가 좀 앞당겨 주는 거지.
나 공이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거 미, 미쳐버리겠네? 이거라도 잡아주고.
학살 중입니다.
내 거야.
응, 레넥톤 왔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방패가 사라집니다.
솔직히 일 코어 리치베인 폭세는 간단해요. 좀 오래 싸울 것 같은데 하면은 리치베인 가면 되는 거고,
저들의 묘기는 증오를 일으키지.
별로 안 싸울 것 같으면 이제 그냥 폭세?
하나, 적을 살려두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빅토르라도 잡아줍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빅토르가 풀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궁 안 쓰고 잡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.
아이고. Q?
적을 처치.
Nice. 그래도 잡았다. 이러면 나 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는 빅토르 잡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고 여기 살짝.
카마를 쓸지 강도를 쓸지는 기분대로.
학살 중입니다.
와, 카르마 백 원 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
정작.